<laughs> 한번 보자. Hello. <laughs> Hello. Who are you? 누구시죠? 1박. 1등 하셨다. 1등은 좋아요. 어쨌거나 1등은 좋은 거예요. 맞죠? 아, 왠지 성취감이 느껴지는 게 일자 아닌가요, 여러분? 왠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자. <laughs> 여러분, 어그로에 제대로 걸렸다. 뭐, 호텔 아니면 모텔 이러니까. <laughs> 막 오셨죠? 조금만 기다리세요. 10번 오면 그 실체를 얘기해드릴게요. 아휴, 더워라. 더워 죽겠다. 아, 진짜 맨날 술이다, 맨날 술. <laughs> 맨날 술이야. 술 노래 뭐가 있죠, 여러분? 술 노래. 현정. 제목 오잉? 오잉? 응, 오잉. 아, 근데 나는 진짜 현정식은 진짜 좋은 것 같아. 뭔가 별로 필요가 없으니까. 갑자기 뭔가 딱 떠오르면 그냥 영상 찍어버리면 되니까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 10번 오면 얘기할게. 아, 오늘도 맥주 한잔 마셨네요. 힘들면 그냥 이게 술 한잔 먹고 그냥 가면은 그냥 시체가 되는 거예요. 거의 시체. 그냥 완전 뻗어가지고 누가 나를 공동묘지에 묻어도 땅 파고 묻어도 모를 거예요. 그 정도로 잠이 들어버려요, 요즘. 아휴, 가만히 있어봐. 술 다 마셨나? 마시고 그냥 자버리는 거야. 아유, 힘들어. 뭐 공사는 내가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공사는 내가 하는 건 아닌데 내가 주인이니까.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아야 되니까, 다 지켜봐야 되니까. 그래서 힘들 것 같아. 그래서 뭐. 주인이 지키지 않는데 누가 나한테 그 주인처럼 해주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건 아닌 것 같다, 이건 맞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응. 뭔가 없이 실방 때리는 거야. 응, 뭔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현정씨 이거지. 그냥 뭐냐면은 리얼리티, 리얼리티. 대본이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내버리는 대본, 리얼리티. 리얼리티. 난 그게 좋은 것 같아. 내가 그냥 뭔가 척하면서 뭔가 꾸미면서 하면은 힘들겠죠. 얼마나 힘들겠어요. 척하면서 해야 되니까. 척하면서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편한 거지. 척 안 해도 되니까. 뭐 리얼리티니까 있는 그대로 하고 뭐 볼라보고 말라보고 이러니까 편한 거지. 그걸 척하면서 하면은 먹고 살기도 바쁜데 어떻게 척하면서 하겠어요. 그럼 그게 일이 되는 거고, 나처럼 리얼리티가 되면은 그냥 joyful, 그냥 enjoy가 되는 거죠. 즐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제목을 왜 호텔 또는 모텔 이렇게 얘기했냐 하면은, 모텔에 갔는데 호텔처럼 격을 갖춘 곳이 있고, 호텔에 갔는데 이것도 호텔이네, 이름이 아깝다. 차라리 뭐 여관이라고 하든지 여인숙이라고 하지. 이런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죠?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저는 물건도 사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퀄리티가 되게 높고 낮고 이런 거는 물건은 뭐 재질이라든지 뭐 색상이라든지 뭐 어떤 객관적으로 우리가 좀 그 퀄리티가 높은 그 물건들이 있죠. 그죠? 하지만 사람도 거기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laughs> 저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여러분 이게 이제 이 센터를 이렇게 하려고 하면서 막 이러면서 진짜 난 한 푼이라도 아끼려고 발품을 엄청 팔았어. 근데 그걸 힘든다 하기보다 그냥 타고났겠죠. 좋아해요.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거예요. 발품을 진짜 엄청나게 팔아가지고 여기 가서 캔슬 나면 저기, 저기 가면 캔슬 나면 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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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다닌 거예요. 한 10일쯤 다니다 보니까 여러분 갑자기 퀄리티가 높아진 거예요. 내가 몰랐던 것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된 거예요. 정말 더 좋은 물건이 없을까? 정말 괜찮은 게 없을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생각했던 그 금액 있죠. 그게 계속 높아지겠죠. 계속 높아지겠죠. 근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요즘 진짜 느끼는, 야, 내가 진짜 이곳이 내 건물이라면, 내 건물이라면, 이게 내 집이라면 진짜 최상급으로 호텔보다 A급, 무궁화 5개 달렸는 호텔만큼 하고 싶은데 내 건물이 아니니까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왜? 해봤자 뭐 주인이 저렇게 돈 들여놓고 나가겠나 싶어갖고 또 뭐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물론 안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뭐 시장통에는 또 그런 것도 어울리지도 않잖아요. 그죠? 근데 진짜 그 뭐 족욕기라든지 이런 것도 여러분 최상을 샀어요. 최고급품을 산 거예요. 예, 그러니까 호텔에 들어가는 거 그런 거 샀어요, 진짜. 그런 거 사고 제가 아로마도 최상급이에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아로마의 2% 안에 드는 게 제가 쓰는 거예요. 승부도 아니고 이 시장통에서 누가 이걸 알아주겠나 싶어요. 그래서 그걸 말할 수도 없어요. 누군가는 알아줄 수도 있고 알아줄 수도 없잖아요. 그죠? 근데 하여간 최고급으로 했어요. 최고급. 최고급. 돈이 문제가 아니고 정말 내가 실질적으로 의자는 조금 불편하고 조금 그러더라도 동네는 좀 후지더라도 내가 실질적으로 내 몸에 닿는 부분은 최상급으로 갔어요. 최상급으로. 진짜 호텔급으로 갔어요, 여러분. 진짜 호텔급으로 했어요. 아, 진짜 나도 미친년이다. 진짜 돈 안 낸다. 내가 왜 이러냐 싶은데 물건을 딱 보잖아요. 딱 보면은 보통 이제 그 이렇게 물건을 이렇게 좋은 거랑 나쁜 거랑 보여주는 게 아니고 가면 여러 가지 물건이 있어요. 많이 있는 거예요. 눈에 딱 보이면 Made in China랑 Made in Korea, Made in Italy 뭐 이런 거 틀려요. 물건이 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각이 드는 거죠. 내가 조금 덜 쓰더라도 내가 조금 투자를 하더라도 좋은 걸 해야 되겠다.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얼른 어떻게 해갖고 얼렁뚱땅 해가지고 막 그냥 대충 해가지고 막 하는 게 싫은 거예요, 여러분. 아로마도 그런 거예요. 언니 산 거 되게 많은데 뭐 대충 해 이익 많이 남기면 되죠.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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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 그러면 절대로 안 된다. 내가 그렇게 말해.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
처음에는 넘어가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반드시 퀄리티가 높은 거는 반드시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명품을 좋아하잖아요. 왜? 퀄리티가 높으니까 언제든지 AS 받을 수 있고 비싸게 샀지만 누군가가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것들을 이 동네에서 적용하기는 조금 제가 허당인데 말이 안 되지만 지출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10만 원 잡으면 20만 원 되고 20만 원 잡으면 30만 원 되고 30만 원 잡으면 40만 원, 지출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ING. 언제 뽑냐고요? 저는 이 가게를 그냥 SNS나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그렇게 홍보하고 싶어요. 꼭 이 동네 분들이 저희 고객은 아니에요. 오시면 감사하지만 그렇지 않아도 상관없다는 거죠. 요즘 다 SNS가 발달되어 있으니까 다른 활동 열심히 해갖고 다른 곳에서 야, 이렇게 시장 골목에도 이런 집이 있었나, 그렇게 하고 싶어요. 아니요, 가서 평가하는 게 아니고 부담을 주기 싫은 거지. 효목동 사람을 가서 평가하는 게 아니고 부담 주는 게 싫어요. 왜냐하면은 이런저런 하면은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는데 부담을 주기 싫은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뭐 영업을 하고 이럴 때 제일 가까운 사람부터 영업을 하잖아요. 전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가까운 사람 언제든지 올 수 있어요. 근데 좀 멀리 있는 사람이 먼저 하면서 가까이 있는 사람이 정말 좋구나, 멀리서 오구나, 나도 해야지. 이게 훨씬 더 광고적으로 훨씬 낫다고 생각하는 거죠. 가까이 있는 사람, 내 지인들한테 어떻게 어떻게 이게 아니고 멀리 있는 사람을 내 스스로, 그게 오로지 제대로 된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모텔이라고 갔더니만 호텔이고, 호텔이라고 갔더니만 여인가 아니고 여인숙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완전히 틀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시장통에 있으니까 여관인지 여인숙인지 그러고 생각해 봤더니만 아, 호텔 수준이구나. 그 느낌을 주려고 생각합니다. <laughs> 코로나에 가장 맞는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생각을 하고 조금만 더 넓었으면 좋겠다. 정말 조금만 더 넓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드네. 조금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최소의 경비로 그 효과를 극대화시키려고 하니까 뭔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하지만 또 이게 공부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도 누군가가 나를 볼 때, 아, 저 사람은 모텔급인가 여관급인가 <laughs> 생각하지 하지만 실제로 겪어보면은 호텔급인 그런 사람이 됐어요. 그럼 그게 뭐예요, 여러분? 반전의 매력이잖아요. 어? 이런 면도 있었네. 그럼 훨씬 더, 호감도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요? 호텔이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모텔급이고 호텔급이고 아니 여관급이고 뭐 여인숙급이면 감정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그냥 여관급이고 <laughs> 여인숙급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호텔급이더라. 호텔급이더라. 호텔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우리가 그냥 보편적으로 퀄리티가 좀 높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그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열심히 노력하면은 이런 거죠. 우리가 생각할 때 호텔은 뭐 그냥 누군가 특정한 사람, 뭐 능력 있는 사람이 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내가 조금만 발품을 팔면은 호텔급을 만들 수 있더라는 거죠. 만들 수 있고 충분히 가능하더라는 거죠. 근데 그게 여러분 내가 좋은 물건을 싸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정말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중요한 거는 제가 늘 느끼는 건데 많은 걸 배우는 거예요. 이 가게 저 가게 이 가게 저 가게 사장님한테 얘기도 들어보고 뭐 이렇게 들어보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하나의 지식인 거예요. 이렇게 쌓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들 열심히 살아가는 그 모습 있죠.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다들 열심히 사는구나. 나도 진짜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조금 왜곡된 생각을 했다면 이렇게 방향이 바뀌어진, 턴된 그 방향을 원래대로 이렇게 딱 이렇게 바르게, 직진 코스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새롭게 시작한다는 게 코로나 시대에 망해먹으면 어쩌려고 이런 생각을 하면 못하겠죠, 여러분. 저 그 생각 10원어치도, 정말 여러분 10원어치도 한 적 없어요. 3일면은 결정을 끝내고 그 누구에게 조언도 구하지 않았어요. 왜? 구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구하면은 많은 얘기를 듣게 될 것이고 결국 포기하게 되겠죠. 차라리 돈을 좀 잃어버리는 게 낫지 포기하는 건 진짜 싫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한 거예요. 그대로 했는데 안 된다 생각은 거의 하지 않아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큰 욕심이 없으니까 그냥 안 된다 생각 안 하고 그냥 적당하게 여기서 그냥 오명을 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그래서 그냥 여인숙은 여인숙대로의 낭만이 있어요. 그죠? 또 여관은 여관대로 낭만이 있고, 모텔은 모텔대로 낭만이 있고, 펜션은 펜션대로 그 낭만이 있고, 호텔은 호텔대로 낭만이 있어요. 그죠? 가격대는 다 달라요. 그죠? 여기서 바닥에서 제일 위에까지 있죠. 그죠? 그래서 각자 다 다를 수 있지만 그걸 어떻게 금액으로 정하나 하지만 우리가 그냥 사회적으로 통념적으로 그 정하는 어떤 가격대나 퀄리티는 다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이건 약간 비약적인 제가 비교인데 그냥 생각보다 반전의 매력, 반전의 어떤 나의 모습, 반전의 어떤 결과물이 있으면은 참 그 사람은 참 재밌는 사람, 참 재밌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대를 이렇게 살아가면서 돈이 많고 또 뭔가 에너지가 넘치고 뭐 이런저런 좋은 사람들이 지식을 가지고 전문직이고 이런 사람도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 지식이라든지 전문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한테 필요 없으면 사실 무용지물이에요. 그러면은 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유머러스한 사람, interesting한 사람이 가장 가치가 높을 수 있다는 거죠. 앞으로는 더더욱 그럴 수 있는 그런 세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스스로 내 스스로 각자의 그 달란트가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등급이 다 있죠. 그죠? 내가 여인숙에서 무조건 호텔이 되려고 할 필요 없다는 거죠. 여인숙 중에서 최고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관 중에서 최고가 되는 거예요. 펜션 중에서 최고가 되는 거예요. 호텔 중에서 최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무조건 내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지겠죠. 엄청나게 높아지겠죠. 그 과정을 가는 동안에 과연 쉽게 갈 수 있을까요? 쉽게 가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수많은 어떤 문제점이 발생을 하겠죠. 그죠? 하지만 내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설사 실패한다 하더라도 많은 것을 얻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많은 것이란 그냥 내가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노력하는 과정에서 만난 사람들, 그 과정에서 만난 사람들, 그 사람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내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거. 그게 여러분 진정한 성찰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진짜 힘은 조금 들지만 행복한 나날을 보내는 중입니다. <laughs> <laughs> 다 돼갑니다 이제. 다 돼가고 한 하루 이틀만 하면 다 끝날 것 같아. 하루 이틀 하면 다 끝난다고. 끝날 것 같아. 끝나갖고. 아, 이번에도 역시 나의 발품과 나의 노력과 나의 생각이 있는 가게에서 더더욱 애착이 갈 것 같아. 열심히 할 거예요. 열심히. 열심히 할 거예요. 여러분한테 보여드려야죠. <laughs> 아, 봉봉 언니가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어떻게 또 하루 일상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어떤 모습으로 나를 만들어 가는지. 이렇게 <laughs> 피곤해 피곤해. 막 눈 뜨면 여러분 그냥 하루 시작이에요. 하루 시작. 눈 감으면 그냥 시체가 되어버려요. 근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잡생각이 없다는 거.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다른 생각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그냥 오롯이 그냥 하루에 그냥 충실하는 거예요. 응? 그렇게 살다가 가면 자는 거 뻗어서 자는 거예요. 그러다 눈 뜨면 또 하루 시작하고 또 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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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네. <laughs> 자, 마칠게요, 여러분. <laughs> 피곤해. 오늘 진짜 피곤해가지고 오늘도 진짜 새벽 6시에 일어났고 진짜 피곤하고 오늘도 막 운전하고 뭐 여기저기 다니고 뭐 좀 필요한 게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조금 가면은 뭐 5,000원 10,000원 뭐 그냥 좀 아낄 수도 있는데 너무 피곤해갖고 그냥 킥으로 다 보내버렸어요. 그래서 킥비로 오늘은 한 엄청 한 10만 원은 쓴 것 같네, 킥비로. 힘들어가지고 10만 원 아끼려다가 그 사고 나면 여러분 그냥 진짜 힘들잖아. 그랬던 하루에.
자, 여러분에게 오늘 저의 일상을 보고했습니다. 혹여 궁금하실까봐, 혹여 걱정하실까봐, 혹여 또 보고 싶을까봐. <laughs> 자, <laughs> 끊을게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고 누르시고 나가세요. 자, 끊을게요. 아, 진짜 일찍 자야겠다, 오늘은. 오늘도 또 뻗겠다. 빨래도 진짜 산더미처럼 밀려있는데. 바이바이. <laughs> 감사합니다, 현정씨, 제임스, 진짜 감사합니다.